<laughs> 친구만 보네. 그래서 여기 봐봐. 안녕. 마라카스. 예소야. 예소야. 와, 비눗방울이다, 예소야.
오, 머리 잘하니까 더 여자 같아.
그지? 여자야, 여자, 여자, 여자해.
저거 언젠가 한번 턱주가리 깨지겠다. <laughs> 올라갔다가. 에이. 있겠지? 한 백, 백까지 있겠지.
예소야. 물고기, 물고기. 예소야, 물고기. 만지려고 해. 만져도 돼. 본다, 본다. 어, 어. <laughs> 예소 만져봐, 만져봐, 예소야. 좋아하는데? <laughs> 좋아하다. 잘 본다.
그지? 야, 이거 뭐?
예소야, 이거 봐. 신기하다. 해파리. 우와, 해파리. 예소 본다. 오.
상어 온다. 상어가 온다 우리 쪽으로. 그러, 그러게. 오, 되게 신비롭다 색깔이. 바다거북. 바다거북. 우와, 예소야 바다거북이다. 오, 신기해. 우와.
아, 우와.
네, 어, 뭐야 뭐야? 아, 알락꼬리 여우원숭이래.
똥 싼다, 똥.
미어캣.
여보. 여보.
이렇게 귀여워라. 기분 좋아?
아주 시계는 그래도 미련이
예.
그 시계는 지금 계속 갖고 놀고 싶은 거야.
있나 봐. 응? 저번에도 시계로 자꾸 놀았.
아.
<laughs> 어, 이런 거 진짜 좋아하네. 신기하다. <laughs> 야, 아, 진짜 웃긴다, 얘.
응? 웃어봐.
잘 웃잖아, 예소야.
웃어봐. 응.
응, 밥 먹어, 예소. 밥 먹어, 밥.
밥은 안 먹지 아직?
이유식 먹어. 그러니까 이유식을 먹고 이제 이걸로 보충하는 거.
어. 지금 에어컨 켜놨어.
어, 근데 별 맛이 없어.
뭐 하나 드셔보실래요? <laughs> 맛은 없어요. 뭔 맛인지.
그리고 인간성도 너무 좋고 외국인 투수들이 원래 인간성.
어.
아, 할아버지다. 예소, 예소야, 예소야, 여기 봐봐. 예소 여기 봐보세요. 재미가 들렸구만.
왜 그래?